코는 길이와 높이가 있는 구조물입니다. 코의 윗부분이 낮은 경우는 보통 눈과 눈 사이에서 코가 시작하고, 적당한 코 높이는 쌍꺼풀 선이 있는 곳에서 코가 시작하는 경우 적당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코 등이 낮을 경우 눈과 눈 사이가 넓어 보이고 눈이 짧아 보이는 인상을 가져다 줍니다. 높게 세웠을 때는 콧등과 이마의 각도가 넓어져 서구적인 느낌을 줄 수 있고 인위적, 즉 수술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코끝은 짧고 낮은 경우에는 콧구멍이 넓어 보이고 정면에서 콧구멍이 많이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면 코끝이 너무 길어 보이면 코끝의 각도가 좁아지고 코가 처져 보여 나이 들어 보이는, 어, 마녀코처럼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콧등이 낮은 경우는 콧등 기준으로 자연스럽게는 이, 삼 밀리미터, 중간 정도는 삼, 사 밀리미터, 높은 정도는 사, 오 밀리미터 이상을 세워, 세우는데 코 속으로 수술하여, 어, 인조뼈인 실라스틱, 진피 등 여러 가지 재료를 상황마다 다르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코끝은 연골을 묶어주거나 비중격, 귀연골, 진피 등을 써서 코끝을 세워줄 수 있는데 코 모양과 원한 높이에 따라 재료가 달라질 수 있으며 본원에서는 외부 절개 없이 코 내부로만 절개하여 흉터 없이 시행하고 있습니다. 코는 위 삼분의 일이 뼈이고 밑에 삼분의 이가 연골인데 이 부위가 겹쳐진 지점에서, 어, 뼈와 연골이 매, 매부리를 형성하게 됩니다. 보통 심하지 않는 경우 콧등만 약간 볼록한 경우로 콧등에서 일, 이 밀리미터 정도만 국소적으로 튀어나왔을 때는 단순 다듬는 수술로 교정이 바로 가능합니다. 반면 매부리가 심하여 콧등이 많이 튀어나온 경우는 대부분 코가 길고 처져 있으며 옆으로도 돌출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단순 다듬는 수술로는 교정이 불가능하고 이럴 때는 절골술과 골 제거술로 매부리 축소와 튀어나온 부분을 제거가 필요합니다. 이럴 경우에 코가 과도하게 긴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코 길이 축소도 보통 동반합니다.